개인정보를 탈취하는 사기 수법입니다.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입니다. 시작하면서 요거 하나 보여드리기 시작할게요. 예, 저희 구독자님께서 힘내라고 영양제 <laughs> 보내주셨어요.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 이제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이제 온라인 쇼핑은 너무나도 당연한 소비자의 한 형태이자 우리의 일상이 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편리성을 교묘히 이용한 사회적인 문제가 여기 저기서 발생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알바 채팅방, 나 빼고 전부 한패, 신종 온라인 사기 극성, 권익위 해외 직구 등 신종 온라인 사기 민원 폭증, 민원 예보 발령. 요즘 이러한 자료들이 자주 나오고 있어 이거 참 씁쓸합니다. 그런데 최근 쿠팡 앱을 사칭한 스미싱 메시지 전송과 악성 앱 설치 유도 등으로 인한 피해 사례가 발생하고 있어 이용자들의 이 각별한 주의가 당부된다고 합니다. 여러분, 쿠팡이 어떤 기업입니까? 쿠팡은 2010년에 설립된 우리나라를 대표하는 이커머스 기업입니다. 2024년 기준 36조 1천억 원 정도의 매출을 기록했으며 오늘 말씀드릴 주제와 관련이 있는 쿠팡 앱은 가입자만 1,400만 명이 넘습니다. 이게 말이 1,400만 명이지 정말 어마어마한 숫자이며 다시 말하면 국민 대다수가 이용하는 국민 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용자 입장에서는 스미싱 위험에 더욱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여기 이 앵그리 버드의 환한 표정 보이십니까?
스미싱 많이 들어본 것 같은데 정확히 뭔가요?
스미싱은 문자 메시지인 SMS와 피싱의 합성어로 이 문자 메시지를 이용해 악성 링크를 클릭하도록 유도하여 이 개인정보를 탈취하는 사기 수법입니다. 스미싱의 주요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택배 사칭, 배송 지연 또는 주소 오류 등의 메시지를 보내 링크 클릭을 유도합니다. 공공기관 사칭, 건강검진 결과, 법원 등기 발송 등의 메시지를 보내 악성코드 설치를 유도합니다. 금융기관 사칭, 은행이나 카드사를 사칭해 로그인 정보를 입력하도록 유도합니다. 이벤트 당첨, 경품 당첨 또는 무료 쿠폰 제공 등의 메시지를 보내 개인정보 입력을 요구합니다. 지인 사칭, 가족이나 친구를 사칭해 긴급 송금을 요청하는 방식이 있습니다. 실제 사례, 최근에는 장례식 안내 문자를 사칭한 스미싱이 등장해 피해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택배 관련 스미싱이 증가하면서 배송 일정 확인을 빌미로 악성 링크를 클릭하게 유도하는 사례가 늘고 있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쿠팡 앱의 사용자 증가와 스미싱 사기 관련 사례가 빈번함에 따라 쿠팡도 이 문자에 안심마크를 도입하는 등 대안 마련에 분주한 모습입니다. 안심마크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단 아직 iOS에서는 적용되지 않는다고 합니다. 지난 22일 안랩에 따르면 최근 쿠팡을 사칭한 주소지 불일치 등 스미싱 메시지가 불특정 다수를 상대로 발송되고 있다고 합니다. 해당 문자를 통해서 이 악성 앱을 설치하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해당 앱은 쿠팡이츠 아이콘을 도용해 사용자 혼란을 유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더욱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쿠팡 앱 사칭 스미싱은 사용자의 주소지 불일치로 물품 배송이 취소됐다는 공지와 함께 URL이 첨부된 쿠팡 사칭 메시지를 보냅니다. 이후 정식 배송 조회 페이지와 유사한 페이지를 연결해 그걸 만약에 클릭할 경우 사용자 악성 앱 설치를 유도하여 해당 앱 실행 시 개인정보 탈취 및 단말기 감시에 필요한 권한 요구 등으로 이어진다고 합니다. 쿠팡은 아니지만 얼마 전 저희 어머니께서도 이 카드 배송 관련 문자를 받았고요. 거기서 알려주는 방식대로 앱을 설치하려 하시는데 다행히 저희 어머니께서 스마트 기기에 서툰 편이라서 제게 전화를 하셨고 제가 직감적으로 스미싱인 것을 확인하고 신고를 했던 적이 있습니다. 결국 이런 앱을 별도로 설치하고 하라는 대로 하게 되면 이용자는 금전, 개인적인 정보 유출 등의 막대한 피해를 입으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앞서 말씀을 드렸듯이 쿠팡 앱은 지난해 기준 가입자만 1,400만 명이 넘는 국민 앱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 보니 이용 빈도수도 상당할 수밖에 없습니다. YG앱 리테일이 분석한 자료를 보시면 2025년 1월부터 4월까지의 커머스 앱 사용자 랭킹에서 쿠팡은 압도적인 1위며 월평균 사용자 수는 무려 3,329만 명에 달합니다. 참고로 2위가 배달의 민족, 그리고 3위는 당근이네요. 이 표에서는 5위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쿠팡 앱 이용자 입장에서는 스미싱 메시지에 더욱 취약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된 셈입니다. 쿠팡도 스미싱 피해 예방을 위한 대책 마련에 한창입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듯이 쿠팡은 지난해 12월 문자에 안심마크를 도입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쿠팡 고객센터가 발송하는 문자에 쿠팡 로고와 함께 확인된 발신번호 문구와 방패 심볼 모양의 안심마크를 표시하는 방식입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지만 이렇게 생긴 겁니다. 스미싱으로 인한 피해는 매해 증가하고 있습니다. 형사 사법정보 시스템 KICS에 따르면 스미싱 발생 건수와 피해에 대해서 2020년에는 822건으로 피해 액수는 약 11억 원이며 2021년에는 1336건으로 피해 액수는 약 50억 원, 2022년에는 799건으로 피해 액수는 약 41억 원, 2023년에는 1673건에 144억 원, 그리고 지난해에는 4396건으로 눈에 띄게 증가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스미싱 범죄가 사이버 보안에 어떤 영향을 미치나요?
스미싱 범죄는 사이버 보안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며 개인과 기업 모두에게 위협이 됩니다.
주요 영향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개인정보 유출. 스미싱을 통해 해커가 금융정보, 로그인 자격 증명, 신분증 정보를 탈취할 수 있습니다. 유출된 정보는 신원도용, 계좌 해킹, 그리고 불법 거래 등에 악용될 수 있습니다. 악성 코드 감염. 스미싱 링크를 클릭하면 악성 앱이 설치되어 스마트폰을 감염시킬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해커가 원격으로 기기를 조작하거나 추가적인 공격을 수행할 수도 있습니다. 기업 보안 위협. 직원이 스미싱 공격을 당하면 기업 네트워크에 악성 코드가 침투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BYOD, 즉 Bring Your Own Device 환경에서는 개인 기기를 통해 기업 시스템이 위험에 노출될 수 있습니다. 금융피해 증가. 스미싱을 통해 계좌에서 돈이 빠져나가거나 가상자산이 탈취되는 사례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금융기관을 사칭한 스미싱 공격이 늘어나면서 그 피해 규모도 커지고 있습니다.
스미싱 피해를 당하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요?
스미싱은 개인정보 등을 빼내기 위해 악성 링크를 클릭하도록 유도합니다. 피해를 예방하려면 다음과 같은 방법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의심스러운 문자 메시지 주의! 출처가 이 불분명한 링크는 클릭하지 마십시오. 공공기관이나 금융기관은 문자로 절대 개인정보를 요청하지 않습니다. 공식 앱과 웹사이트 확인, 배송조회, 금융거래 등은 반드시 공식 웹사이트나 앱을 통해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전화번호를 확인하여 공식 기관의 번호와 일치하는지 확인할 필요도 있습니다. 단 이미 노출이 된 경우라면 이 전화를 해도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 다른 사람의 전화를 사용해서 확인해 보는 것도 필요합니다. 보안 강화. 최신 운영체제 및 보안 소프트웨어를 유지하여 악성 코드 감염을 방지해야 합니다. 이중 인증을 활성화하여 계정 보안을 강화해야 합니다. 신고 및 예방조치. 스미싱 의심 문자는 즉시 한국인터넷진흥원 전화 118 또는 경찰청 전화 182에 신고하시기 바랍니다. 주기적으로 통신사에서 제공하는 스팸 차단 서비스를 활용할 필요도 있습니다. 스미싱 사기 수법은 계속 진화하고 있으므로 항상 그 경계를 늦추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럼 슬슬 마무리를 해볼까요? 오늘은 스미싱에 대한 내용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한 부분 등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았습니다. 아, 맞다. 얼마 전에 발생한 SK텔레콤 해킹 사건 다들 알고 계시죠? 저희 채널에서도 관련 내용을 다뤄드린 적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이런 기사도 보입니다. SKT 유심 해킹 이후 10년치 가입자 잃었다. 누적 이탈 40만 명 육박. 이는 개인정보 등의 이슈가 얼마나 중요한지 잘 보여주고 있는 사건이자 사례인 것 같습니다. 관련하여 SKT를 사칭한 스미싱 문자도 등장했다고 하니 각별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세상에는 좋은 사람들도 많지만 정말 나쁜 사람들도 많은 것 같습니다.
스미싱 범죄의 피해자가 되지 않도록 다시 한번 각별한 주의를 당부드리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톡톡 튀는 매일 정보 톡튜브, 톡튜브는 매일 여러분들을 찾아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자, 여러분 오늘 또 톡튜브 하세요.